뭐 먹냐? 뭐가 맛있어? 난 아예 몰라.
아유, 따라오면 돼. 화정언니 가.
그러니까 여기가 되게 특이한 게 닭 목살을 해. 닭 목살을 해.
닭 목살이요?
언니가 제일 좋아하는 부위.
먹을 거 없잖아.
뼈를 발라내.
뼈를 발라서 나와요?
그러니까 그 식감이 되게 좋잖아.
어떻게 그게 가능하지?
어떤 닭가슴살 퍽퍽한 거보다 좀 야들야들. 그러면 닭 목살을 일단 소금으로 하고 그다음에 양념 먹어 이제?
헐. 네.
응. 처음에 소금을 한 4인분 주시고요. 나머지 양념으로 쭉 4인분, 8인분, 12인분 이렇게 갈게요. 예.
4배수로 갈게요. 4배수로.
예.
아예 그 제곱수로 이렇게.
예.
4배수로 갈게요.
자, 그리고 마약 치즈 뚝배기.
뭐야 이건 또
예.
그건 또 뭐야?
뭐야?
양쪽으로 두 개 주시고요. 예.
양쪽으로 주시고.
그다음에 이제 또띠아도 양쪽으로 주시고요.
또띠아가 있어?
예.
네.
찹쌀
못 들은 척 하신다.
모찌랑 호박 조청은 맨 끝에 먹을까요?
호박 좋죠?
아, 그래요. 그거 주시고 그다음에 나중에는 여기는
뭐야?
네.
파김치 볶음밥으로 마무리를 해.
아우, 해줘야지.
근데 파김치 볶음 예,
언니 죄송한데 2배수로 갈게요 그러면.
언니.
아니요. 파김치 볶음밥은 3배수로 주세요. 왜냐하면 그게 먹다 남잖아. 그럼 그걸 싸가지고 냉동실에 넣어서 배가 고플 때 그거를 다시 후라이팬에 볶아 먹어봐.
그래. 언니, 그러면 5인분 시켜야 돼.
기가 막혀?
양쪽을 해서 싸가려면 이쪽 거는 싸가고 이쪽 건 먹고.
이 정도면 몇 인분인가요? 몇 명 왔을 때 이 정도 가나요?
몇 명이 와서 먹은
단체 한 15분 이상.
단체 15배.
그렇지. 왜냐면 우리가 3, 5, 15 작전이니까.
그치, 그치. 아니요, 이쪽 불을 놀리지 마세요.
쌈 나갔어.
양쪽 불을 다 파이어!
그러니까 그래야지.
파이어!
놀리면 안 돼.
뜨문뜨문 안 짜 이렇게.
그러자. 뜨문뜨문 앉아.
뜨문뜨문.
아, 남처럼요? 아니, 좀 그래.
모여 있어야 된다는 법이 어딨어.
그래. 아우, 답답해. 아, 어쩐지 숨이 안 쉬어져. 산소가 부족해가지고.